안녕하세요. 래디컬교회 이한주 목사입니다. 아, 우리 래디컬 교회는요, 신앙생활의 본질을 회복시키는 교회, 그리고 교회의 본질을 가정에서 회복시키고 또 교회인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가 교회의 본질인 것을 우리들의 삶에 적용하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래디컬 교회는요, 한 지역에서만 제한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래디컬 교회의 존재의 목적인 바로 이 radical한 신앙 고백이 중심이 된다면, 어느 지역에서든 소그룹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면 그곳에 래디컬 교회가 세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요, 여러 지역에서 소그룹으로 예배하고 네트워크로 연결되는 교회. 그래서 영어로는요, 어, Church of City Communities, City Community, 그러니까 지역 공동체들의 교회입니다. 교회에 대한 자세한 소개는요, 다시 잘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우리 래디컬 교회의 온니 바이블, 수요 성경 강해 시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온니 바이블은요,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개념으로 수요 예배예요. 올해 초에 래디컬 교회를 개척하면서 예배에 대한 정리를 하게 되었는데요. 크게는 주일 예배, 아침 예배, 또 수요 예배, 금요 기도회를 중심으로 예배의 시간을 계획했었습니다. 그리고 몇 개월 동안 하나하나 래디컬 교회의 정체성을 정립해 가는 중에 매주 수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있는 온니 바이블에 대한 부분을요, 조금 더 래디컬 교회의 핵심 가치에 맞게 정리하기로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래디컬 교회의 핵심 가치를 소개해드리면 크게 세 가지예요. 신앙고백, 커뮤니케이션, 제자훈련. 이것을 정리해보면 가장 먼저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앙 고백을 통해서 먼저는 하나님과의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말씀을 받고 하나님과 교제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기를 내가 결단하며 내 삶에 적용시켜서 결국은 나와 함께 생활하고 있는 이웃들과 소통하는 그 삶의 기준으로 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곧 제자훈련이고, 제자훈련을 통해서 우리들의 삶에 풍성한 신앙생활의 열매를 맺는 것이 우리 교회의 세 가지 핵심 가치입니다. 그래서 우리 래디컬 교회는요, 매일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하나님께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는 그런 예배의 공동체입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아침 예배를 통해서, 그리고 주일에는요, 주일 파송 예배를 통해서 모든 래디컬 교회는 매일 동일한 말씀을 함께 나누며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그리고 우리들에게 예배 시간은 곧 신앙 고백 시간입니다. 특별히 아침 예배는요, 우리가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그리고 주일 파송 예배는 공동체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렇게 매일 하나님을 향한 신앙 고백이 온전할 수 있도록 우리 래디컬 교회가 함께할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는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과 소통하고 그리고 이웃과 소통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로 돕게 될 것입니다. 우리들은 이것을요, 선교라고 부릅니다. 또한 자세한 소개는 다시 준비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담임 목사인 제가 가장 집중해야 할 부분이 있다면 바로 제자훈련입니다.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그들이 어디에 살고 어디에 있든지 제가 직접 만나서 말씀을 함께 나누고 또 신앙생활에 대한 본질에 대한 고민을요, 함께 고민하면서 이 세상에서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바로 그것에 대한 분명한 기준을 함께 고민하고 찾고 또한 이 세상에 제시하는 것이 바로 래디컬 교회의 제자훈련입니다. 이러한 기준을 가지고 고민해 보았을 때요, 기존의 아침 예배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했었어요. 토요일이 비죠. 그래서 이것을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로 요일을요 조정했습니다. 그리고 온니 바이블, 어, 수요 성경 강해 이 시간을 없애고 대신 성도들의 제자훈련 시간에 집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부터는요, 수요성경강해, 이 온니 바이블은 앞으로 이어질 제자훈련으로 대신하게 될 것입니다. 이에 그동안 함께 매주 수요일마다 말씀을 나누고 계신 분들에게 안내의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특별히 담임 목사로서 바라는 것은요, 주중에 래디컬 교회 성도님들은 가장 우선적으로 여러분들 가정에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오이코스, 가정이 먼저 교회의 본질로서 기능을 회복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자신과 또한 여러분의 삶에 더 집중할 수 있는 시간들이 이 주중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는 이를 위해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할 것입니다. 아직은 성도들이 없지만 앞으로 함께 하게 될 여러 지역에서의 래디컬 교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신앙생활의 본질을 회복시키며 이 땅의 그 기준과 본질을 선포할 수 있는 이 귀한 사명을 함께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화이팅입니다.